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여성추행 의혹 고소 기자회견 기사 터지기 시작. 다음 주에 불붙나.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거짓 신인 여성추행 의혹, 네, 이 고소가 이루어졌죠. 네, 고소와 동시에 기자회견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사들이 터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많은 방송들이 지금 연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방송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국민일보도 이 문제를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국민일보, 네, 여기에도 보게 되면은, 네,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이나 네이버 국민일보에서 검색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 교주에게 성추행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는 여성 피해자 A씨도 기자회견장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네, 그는 피해 상황을 전하며 최근 이 같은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사진 등을 경찰에 제출하고 고소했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이제 고소장이 굉장히 치밀하게 잘 쓰여진 정황이기 때문에 이제 기자들도 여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네, A씨는 이 교주는 아주 위험한 반사회적인 교주다 이렇게 비판을 했고, 이 교주가 영적 에너지로 치유해준다며 거금을 내게 했지만 결국 이를 산 사람은 그 어떤 효과도 보지 못하고 죽음에 이른 그러한 사람들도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를 썩지 않는 우유, 네, 이렇게 칭하면서, 네, 불로 우유다 이렇게 이제 칭한 거죠. 네, 나중에 한 병에 1억이 될 수 있다는 등 신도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네, 최근 이 교주의 종교시설로 알려진 이 종교시설의 여성 신도들, 네, 이 전 신도들이죠. 성추행 혐의로 집단 고소한 그러한 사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 치유라는 의식을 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추행을 일삼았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국민일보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강하게 규탄을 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이 OBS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경인TV죠. 네, 여기서도 이 교주에게 성추행 당한 이 사건, 그래서 신도들을 무릎에 앉히거나 강제로 안으라고 요구했다. 그러면서 성추행 고소금지 각서까지 쓰게 하는 이러한 상황이었다 하면서 이 OBS도 신랄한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국민일보 또 이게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또 이 지금 데일리 굿뉴스, 네, 데일리 굿뉴스에서도 이 사이비종교 피해 눈덩이다, 국가 차원에서 강력 규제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면서 또 이 교주 관련된 이 폭로에 대해서 기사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교주 피해자 모임 측 대표는 이날 기자회견장에서 사이비종교 피해 방지를 호소했고, 이 교주는 이른바 영적 에너지 치유, 의식 등을 사람에게 행하고 있지만 나는 암에 걸리고 눈도 잘 안 보일 정도로 건강이 되려 악화됐다. 네, 에너지 치유라는 의식을 명분으로 추행도 일삼아 현재 구체적인 증거를 모아 경찰에 제출하고 고소한 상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반사회적인 종교에 대한 규제법이 꼭 필요한 시점이다. 꼭 이 법을 제정해달라. 네, 그래서 데일리굿 뉴스에서도 이거를 보도를 했습니다. 또 기독교 신문들이 나섰죠. 그래서 기독교 포털뉴스, 네, 기독교 포털뉴스에도 사이비종교 피해 역대급 증가 중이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피해자 모임이 함께 한다라는 이러한 소식을 네, 전했습니다. 또 교회와 신앙, 네, 교회와 신앙, 교회와 신앙이라는 여기서는 아주 이 교주의 실체는 종교 사기꾼이다. 네, 에너지 치료 빙자 서슴없이 성추행을 했다 하면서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신문들이 이 부분을 터뜨리고 있고, 또 다음 주 이제 오늘 일요일인데요. 내일부터 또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거짓 신인은 이 거짓과 악행을 멈춰야 된다. 뭐 지금 뭐 비례대표 국회의원이니 뭐 이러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재판부도 이 정치 영역에서 배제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네, 그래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 떨어졌는데 이대로 확정이 되면은 이 교주는 출마를 못하죠. 그러니까 대법원 상고를 해가지고 지금 대법원 재판 중입니다. 이런 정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좀 분노를 해야 되고, 뭐 이번에 뭐 전혀 뭐 당선권에 들어올 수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전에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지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대선에서도 1%에 다다르지 못했죠. 3%에 도달이 되고 지역구에서 5석 이상이 돼야지만이 이 비례대표석을 얻을 수가 있는데 불가능한 얘기죠. 네, 그리고 출마한다, 뭐 등록했다 하면서 아직도 그냥 토요일 어제 이 방송을 보니 뭐 그냥 신인 얘기하고 있고 축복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종교 장사꾼인가, 이 뭐 하는 사람인가, 예, 정신 못 차렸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이고, 더 이상 저 같은 정치적인 피해자도 나타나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국민들이 이 전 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그 믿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또 부시 만찬의 한국 대표, 네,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라는 그 말을 믿었던 사람도 많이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박정희 비선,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믿었어요. 네, 뿐만 아니라 이병철 양자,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믿었는데 결국에는 본인이 범행을 자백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문을 제출했죠. 예, 얼마나 이 대국민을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버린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성과 사고 없이 또 출마해? 네, 그래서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죠. 네, 그리고 지금 많은 언론 방송들도 이자의 실체에 대해서 이제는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고, 또 이 교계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네, 교계가 움직여서 지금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또 이 지금 대표성을 띠고 있는 한 여성이 고소와 더불어서 기자회견에 나선 것이죠. 이 얼마나 중대한 사건입니까? 결국에는 JMS 정명석도 기자회견에 나서면서 무너지죠. 네, 그래서 기자회견과 더불어서 고소장이 접수됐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정황이다. 그리고 반드시 심판이 진행이 돼야 된다. 어떤 자들은 누가 감히 심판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국민 누구나 심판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정권도 국민들이 심판하죠. 그래서 사람이 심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 범죄자들을 판사들이 심판하죠. 네, 그리고 많은 사회 무리를 일으킨 자들 국민들이 심판하죠. 네, 그런데 왜 심판한다는 말을 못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교주 이 부역자들이 이제는 반성하고 이제는 사과하고 자기들의 거짓과 악행에 대해서 이제는 처벌을 달게 받고 이제는 멈춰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